안녕하세요. 행운을 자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그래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일단 설날을 연휴를 앞두고 거의 어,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기관하고 외국인 우리 사고 개인은 어, 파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보통 어, 설 명절 때 대비해서 이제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많이 빠져나가는데 오히려 기관하고 외국인은 좀 샀네요. 개인은 이제 빠져나갔고, 이제 한번 어떻게 어, 흘러가는지 내일이 좀 중요하고요. 일단 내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수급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목감기는 심한 건 아니고 그냥 목이 조금 아파서 어, 그래서 영상을 좀 기다리신 분들 많은데 어, 일단은 어, 최대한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안 되신다면 어, 구독 안 해주셔도 되고 어, 어, 영상 어, 안 보셔도 되고, 많은 분들 어, 주식 하시는 분들 전문가 분들도 많고 하니까 그런 분들 도움 되시는 영상 보셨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코스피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백을 돌파를 하면 어, 위로 올라간다고 말씀을 어, 제가 영상 때 리딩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삼백을 어, 뚫으려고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명절 때 끝나고 나서 거의 올라가는 편인데, 이제 여기를 보고 이제 달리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저항을 어, 이렇게 어, 뚫어주면 그때는 이제 올라가는 아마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기죠. 이천백일 포인트, 어, 여기가 그럴 거예요. 여기 이천백일 포인트를 이 자리를 이탈을 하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어, 매도 신호가 아마 하락되는 장이 될 거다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지금 위로 뚫고 올라가려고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 쪽이 오, 어, 올해 전망이 좋기 때문에 아마 시장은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나 이런 거를 앞두고서는 절대 시장을 어, 하락시키진 않고 어, 거의 이제 올리는 편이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선거 또 누가 되는 거에 따라서 또 주가가 또 자주우지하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현재 어, 크게는 문제는 없는 자리입니다. 근데 얘는 개인 이주가 많다 보니까 떨어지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얘도 제가 말씀드린 게 육백사십팔 포인트 여기 자리, 근데 여기 자리를 이탈을 하면 어, 위험한 자리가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얘는 칠백 포인트까지 갔어요. 칠백 포인트 갔다가 살짝 빠졌는데, 어, 얘도 지금 이젠, 어, 여기만, 어, 좀 뚫어준다고 하면 한 칠백삼십 포인트까지 아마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입니다. 그래서 살 종목도 상당히 많고 한데, 어, 종목을 잘 찍어서 잘 들어가셔야 됩니다. 괜히 잘못 위에서 사다가 물리면 답 없습니다, 진짜. 어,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 또 시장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고요. 어, 그리고, 어, 제가 뭐 종목, 다른 종목도 뭐 해드렸지만, 여기에 뭐 종목 요날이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요때는 일월 십오일이죠. 일월 십오일날 요 대비했을 때 전체로 했을 때는 이백삼십 퍼센트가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다시 또, 어, 이렇게 해서 이백, 아, 삼백이십육 퍼센트 전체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얘는 또 이젠 자유익절이죠. 자유익절. 어, 자유익절이고, 약간 Y솔? 이거 잘못 넣은 것 같은데, Y솔은 이게 아니고, 어, Y솔 어디 갔냐? Y솔 일오이오공, 어, 그죠? Y솔은 잘못 넣었습니다. 일오, 얘는 아직 안 올랐죠? 얘는 안 올랐고, 그래서 뭐 요거 같은 오십 퍼센트 또 올랐고, 어, 좀 많이 오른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손실 종목 엑셀도 저번에 한번 리딩을 해드렸고, 어, 그리고 팬오션도 좀 해드렸고, 가온미도 마찬가지고, 아스트 마찬가지고, 어, 이 종목들을 다 리딩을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콜마비엔엔치하고 그 다음에 어, 뷰웍스, 그 다음에 에스에이엠티, 이 종목도 어, 상당히 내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어디 갔어?
음, 에스엠티도 좀 하락을 했다가 여기까지 하락했어요. 나 이천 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다시 또 올라왔고, 그 다음에 뭐 이 현대공업 이것도 찍었었는데 어, 삼천사십오 원에 어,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가 또 나왔죠. 상한가가. 그래서 일단은 이때도 어, 제가 체크해 놓은 게 언제냐면 일월, 아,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십이월 이십구일이면 어디야? 거의 여기죠. 금요일 이십구일, 월요일, 토요일이니까 어, 제가 주말에 찍어 놓은 거예요. 주말에. 주말에 찍어서 어, 체킹을 해놨던 거고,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였고, 그래서 십육일 날 한번 슈팅이 나왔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다시 한번 슈팅 나왔다가 다시 눌렸다가 다시 이렇게 또 갔죠. 그래서 이 거래량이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없다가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빵 터진 거래량은 이렇게 빵 터졌잖아요. 빵 터지면 주목을 해야 됩니다. 어, 주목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조정받을 때, 이 조정을 받을 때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올렸다가 다시 또 좀 뺐죠. 지금 얘는 이제 거의 어, 이제 고점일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일단 월봉상을 볼까요? 월봉상을 보면은 이제 일 밀리미터 자리는 뚫었네요. 더 갈 수 있겠다 이 종목. 어, 일 밀리미터 자리는 뚫었고 현재 좀 많이 올라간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들어가지 마시고, 만약에 얘가 간다고 하면 이렇게 눌릴 겁니다. 어, 눌렸다가 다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안 올라간 종목 어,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현대차 사시고, 현대차도 추천주였는데 현대차 사시고 이것도 손실이었다가 이제 수익이죠. 현대차 사시고서 어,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냐고 내리고서 십이만 원대 추천했었는데, 내리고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내리면 오히려 thank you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결국은 현대차 이제 영업이익 어, 상당히 좋아졌고, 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어, 올라갔고, 뭐 또 개인이, 아, 개인보다 기관이 샀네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샀고, 그리고 일진머티리얼 이 종목도 제가 삼만 육천육백오십 원에 삼만 육천육백오십 원은 대충 여기죠. 거의 바닥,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그래서 이 종목, 어, 최소 이 자리는 뚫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사신 분은, 어, 수익이 크게 났겠죠. 그리고 일진머티리얼 그 전에 한 여기 자리에서도, 어, 한번 제가 이 종목 나쁜 종목 아니니까, 어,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이 종목 기업 정보를 간단하게 보면 분명히 피알은 높다고 했어요. 왜냐, 얘네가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시가총액은 이조고, 어, 국민연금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매출액도 계속 늘고 있고, 컨센서스 보면, 어, 십팔 년도는 안 좋았지만 십구 년도, 이십 년, 어, 일렉트릭 포일, 어, 전기차나 그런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나쁘지 않다, 좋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물려도 안 아픈 종목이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보시면 유동비율 이백 퍼센트, 당좌 부채 없죠. 유보율 이천 퍼센트 빵빵하죠. 자기자본율 칠십육 퍼센트죠. 그리고 매출액도 계속 증가되고 있죠. 영업이익 계속 증가되고 있고 당기순이익 계속 증가되고 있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어, 재무제표하고 이 기업이 뭐 하는지 하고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시에서 전환사채 물량이 있는지 권리락 행사가 있는지 그런 거 말고는, 그런 거하고 차트 말고는 다른 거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솔직히. 어, 뉴스 나오고서 사면 이미 거의 늦고, 뭐 테마주간 같은 경우는 더 가지만은 뭐 그렇고요. 뭐 어제 또, 어, 유튜브에, 어, 종목 찍어드린 거 대림제지, 이것도 하루 만에 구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제가 어제 유튜브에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자리 거래량이 좀 더 났어, 나왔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천오백십오 원 돌파하면 이 종목은 갈 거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어, 볼까요? 유튜브, 어, 구독자가 칠천 명이 돼가려고 하네요. 아이고. 여기 보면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죠. 어, 뭐 주식은 백 퍼센트는 절대 없으니까 뭐 말씀드렸고, 그래서 요 종목을 어, 여기서는 안 보이나? 잘렸나 보다. 아, 이렇게 나오네. 없던 거래량이 터지고 어, 조정자리 가볍고 재무는 좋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칠십오 원 현재가 천오백십오 원 돌파 시 슈팅 예상되는 자리고, 천이백구십 원에서는 어, 위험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정확하게 천 여기 고점, 어, 고점이라기보단 의미 있는 자리죠. 의미 있는 자리를 슈팅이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여기서 나왔다가 다시 어, 윗꼬리를 달고 좀 빠졌는데, 이런 종목은 다시 또 가죠. 그래서 이 종목은 현재 이미 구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어, 들고 있으신 분들은 괜찮고요. 어, 그리고 디에이치피 코리아 이 종목도 어, 찍어 드렸는데, 일단 오늘 조금 올라갔다가 어, 다시 빠졌습니다. 올라갔다 빠졌고, 뭐 크게 빠지지도 않고 어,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년도 동기 어, 영업이익 이백사십일 퍼센트 뭐 이런 게 있고, 또 전년 대비 이런 게 뉴스가 어, 십오일날 나왔죠. 저거는 보지도 못했는데, 어쨌든 간에 뭐 오늘은 개인이 좀 샀네요. 개인이 사고 외국인 팔고. 일단은 얘를 하나를 보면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박스권에서 한번 이런 거래량만 한번 터져주면 여기 지금 요 이백사십일 선, 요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주기만 하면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뭐 제가 볼 때는 괜찮은 종목인 것 같고요. 종목 찍어서 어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이 한두 개가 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어, 올라갔고요. 어, 재무 보면 유동비율 어, 천 퍼센트, 당좌 구백팔십 퍼센트, 부채 구 퍼센트, 유보율 빵빵하죠. 어, 자기자본율 구십 퍼센트나 빵빵하고, 어, 얘네가 어디더라? 이 제약바이오 그쪽 어, 어디였더라? 어, 삼천단 제약, 삼천단 제약이 어, 최대 주주입니다. 삼천단 제약 지분을 가지고 있고, 삼천단 제약도 어, 얘네도 어, 아마 어, 재무는 얘네도 좋을 겁니다. 그래서 칠천억이고 어, 매출, 매출도 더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이 종목 삼천당제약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유동비율, 당좌비율, 부채 요거에 빵빵하죠. 제약바이오 치고는 어 상당히 좋은, 좋죠. 어 나쁘지도 않고. 그래서 디립츠 코리아를 인수를 해서 이제 안과용 치료제 전문업체로서 입지를 구축했고, 어, 최대 주주에서 삼십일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어, 이 기업이랑 저기랑 맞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당 제약도 어, 기관이 좀 사고 있네요. 그래서 이 종목도 같이 어, 올라갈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일단 주가 하락을 하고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슬슬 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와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어, 그리고 어, 또 뭐가 있나? 어, 캐리소프트. 캐리소프트도 신규 상장 주고 아직 오르진 않았고, 현재, 어, 물린 분들도 아마, 어, 많으실 겁니다. 많으실 거고, 팔천 원 돌파하면, 어, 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 어떤 뭐 뉴스나 또는 뭐 얘네가 실적 이제 turnaround나 뭐 그런 거나 중국 쪽에 이제 뭐 성장이 더 어 뭐 이렇게 있다 그런 뉴스가 나오면 뭐 한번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 일단 얘는 이 자리, 어, 이 자리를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만 천이백 원짜리만 뚫어준다고 하면 어, 그 다음에는 아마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요. 거의 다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이와이피도 이것도 어, 이천백, 팔백오십, 아, 이만 천팔백오십 원에 구월 십육일에 추천했는데 이만 칠천 원 올라갔고, 뭐 원익홀딩스, 삼성전기 올라간 것보다 안 올라간 종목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또 뭐 있지? 어, 나닉스. 나닉스는 벌써 수익을 많이 보신 분도 있지만 또 급등에 따라붙어서 어, 손실을 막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신 분도 있습니다. 이 종목 아직 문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신규주지만은 어, 일단은 여기 자리를 현재 일 차는 여기 자리, 어, 여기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를 지켜주고 그 다음에 좀 여기를 못 지켜주면 좀 위험한데, 일단 여기까지는 최대한 지켜주면 어, 이제 여기 자리를 뚫어 올려주고 여기를 돌파하면 얘는 한번 슈팅이 나올 겁니다. 슈팅이 나올 거고, 신규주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 하셔야 되고, 어, 십 퍼센트 이런 거는 감안해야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런, 이런, 이런 쪽은. 그리고 녹십자웰빙, 녹십자웰빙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지금 크게 문제 없어요. 너무 겁먹지 마세요. 어, 그래서 여기 자리, 그래서 얘도 요 자리, 요 자리, 그래서 여기 저항, 저항, 여기만 뚫어주면 얘는 아마 크게 한번 갈 겁니다. 그래서 녹십자 애들이 얘네가 상장하고 그냥 호락호락 이렇게 하락시킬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슈팅 한번 나오고 현재 지금 눌림목 구간으로 좀 자리 잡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인터파크홀딩스 이것도 지루하게 안 가네요. 일단 뭐 아직은 뭐 좀 지루한 종목인 것 같고, 어 그리고 코리아 에스엔 투자증권 이 종목도 현재 신규주기 때문에 일단 여기 자리를 지지해 줘야 되고, 일단 이 자리만 지지해주고 횡보를 하면 한번 얘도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보이고요. 어, 뭐 라온피플도 마찬가지죠. 라온피플도 계속 리딩 해드렸고, 이 종목은 저도 이만큼을 못 먹었지만, 어, 이 종목도 제가 만 사천육백 원에 추천해서 이십 퍼센트씩 거의 드셨고, 그리고 다시 이 종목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대 또 추천을 해서 이만 원 돌파할 거니까 말씀드렸는데, 예, 이만 구천 원까지 갔습니다. 이 종목도. 얘도 거의 이제 거래량 터지고, 뭐 여기 한번 거래량 터졌죠. 터지고 이렇게 눌림목 주고 여기까지 졌어요. 만 오천 원대. 어, 만 오천 원까지 눌림목 주고서 이제 또 올라갔죠. 그래서 만 오천이백 원 자리가 돌파 시 중요라고 체크를 제가 해놨었고, 어, 그 자리를 돌파를 하고, 어, 올라갔습니다. 어, 그래서, 어, 너무 종목이 하락을 해도, 어, 너무 겁먹지 마시고 좋은 종목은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톤 이것도 뭐 대표가 뭐 소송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뭐 있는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일단은 신규주긴 한데, 어, 얘도, 어, 신규 상장주지만, 어, 시총은 천삼백억이고 뭐 재무로 봤을 때는 크게, 어, 문제는 없어요. 재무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문제는 없고, 어, 이젠 좀 이젠 신규 상장주 보니까 상당히 많이 빠졌죠. 물론 뭐 공모가보다 더 저 뭐야 그 전에 사놓은 사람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직원들 이젠 주식 선택권으로 해서 팔 수 있는 권한을 주고, 뭐 그러면 막 이제 싹 던지는 거죠. 어, 막 칠천 원에 샀는데 사, 막 사만 원대 상장했으면은 뭐 다 팔죠.
그래서 이 종목도 뭐 리딩은 좀 해드렸고 아마 지금 좀 손실 어, 이실 건데 이만 팔천구백 원에 말씀을 드렸고 어, 현재 지금 삼만 이천 원 좀 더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 어, 이 뷰웍스도 마찬가지고 뷰웍스는 신고가 뚫고 계속 가고 있죠. 신고가 뚫은 종목은 어, 바로 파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올라가는지 좀 보면서 어, 수익을 더 챙길 수도 있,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기까지 빠졌던 종목인데 지금 삼만 육천 원까지 갔으니까 상당히 잘 버텼죠. 하이닉스도 자 육만 어, 팔천 원인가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었고, 삼성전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뭐 요 자리, 요 자리 그때 당시에 요 자리였을 거예요. 요 자리를 돌파하면 위로다가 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어, 계속 올라갈 뭐 흐름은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었고 어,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올라간 종목도 좀 상당히 좀 많았던 것 같고 많고 아직도 바닥에서 안 올라간 종목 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샤스, 어, 사스, 그래서 폐렴, 이 테마주 같은 경우가 이제 폐렴이 어, 뉴스가 나오면 어, 제일 먼저 발견해야 돼요. 뉴스에서 우리나라에 뜨기 전에, 우리나라로 들어오기 전에 저는 중국에 먼저 한 명이 어, 발견했다고 말씀을, 아, 뉴스를 보고 제가 종목을 찍어 드렸었고, 종목을 찍어 드렸을 때 어, 보시면 이천오백오십오 원이죠. 고려제약도 일월 사일날, 일월 사일이면 어, 여기가 일월 사일이면 거의 여기죠. 그래서 여기 칠천 원대, 그리고 뭐 시티바이오 칠천칠십 원, 얘는 좀 하락을 했죠. 그리고 이만 팔천백오십 원, 칠천사백팔십 원, 칠천육백칠십 원, 만 사천구백 원, 이거는 좋은데 안 올라갔어요. 대한뉴팜 이거는 그 전에 올라갔고, 얘도 얘는 뭐 좋다거나 하진 않았고, 어쨌든 간에 어, 폐렴 관련주를 어, 테마가 지금 아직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테마주 같은 경우는 한번 어, 돼지열병에서도 그때도 백 퍼센트 어, 그렇게 예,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테마주 같은 경우는 어, 돼지열병 같은 경우도 막 이게 처음에 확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또 확 빼고 또 빼고 빼고 막 어, 이랬었는데, 어, 죄송합니다. 마이크가 어, 약간 좀 뭐야 오류가 있어갖고, 일단 테마주를 접근하실 때 처음에 뉴스 내가 먼저 안 알려줬을 때 그때 딱 이렇게 선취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급등할 때 팔고 나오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그게 아니고 한번 그런 뉴스가 나오고 주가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눌릴 때 그때 들어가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왜냐면 이 테마주 같은 경우는 한번 반짝이고 이렇게 끝나지 않고 대부분 좀 약간 세력들이 일부러 끌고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지금 뉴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뭐 누구 죽었다, 어, 폐렴 환자 계속 나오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기 있기 때문에 어, 테마주 같은 경우는 그런 걸로다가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테마주는 주의하셔야 되고, 먼저 선취를 하라는 이유도 그런 이유에서 선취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티바이오는 공부 차원에서 제가 카페에 오늘 글을 올려드렸었는데, 어, 이 종목을 제가 어, 여기 자리, 제가 여기 자리, 여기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하면 얘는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고, 일단은 현재 칠천 원으로 갔죠. 좀 뚫어 올렸습니다. 뚫어 올렸고, 아마 뉴스가 또 사스 관련주, 뭐 사스는 아니지만 어, 원인 폐렴 뭐 그것 때문에 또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얘네가 어, 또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고려제약을 드셔서 수익을 나셔서 어, 감사하다고 하신 분도 있고, 어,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테마주는 항상 좀 조심하셔야 되고, 어, 좀 버틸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어, 종목을 선정해서 모아나가는 전략을 했으면 좋겠어요. 일진머티리얼 이거 좋잖아요. 이것도 어, 이만 얼마대까지, 아니, 아니 삼만 얼마대까지 빠질 때 어, 기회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카페에도 보면 기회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런 종목을 좀 매수를 하시고, 좀 뭐 어떻게 보면은 단타 치시는 분한테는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기 때문에 뭐 묵혀두고 막 이렇게는 하기 힘드시겠지만, 직장인은 제가 볼 때는 묵혀두고 어 눌릴 때 사고 뭐 그런 식으로 모아나가는 전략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게, 그래야지 어, 스트레스 덜 받고, 그리고 단타 계속 해봐야 어, 절대 계속 수익 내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안정적인 종목으로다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재무, 피이알, 피비알, 그 다음에 피에스알 뭐 그런 거, 매출액, 영업이익, 어, 그리고 이제 피이알, 어, 그리고 이피에스, 뭐 주당순이익, 그 다음에 내가 치킨집을 어, 차렸는데 어, 치킨집의 손이익이 어떻게 꾸려야 될지 그거는 본인 가게라고 하면 본인이 판단을 해서 이제 경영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다가 재무 같은 것도 이렇게 봤을 때 어, 얘네가 손, 어, 자본은 얼만데 매출액이 얼마고 지출은 얼마고 빚은 얼마고 막 그런 거를 당연히 봐야겠죠. 그래야지 내가 어, 만약에 사장이라고 해도 내 손이익이 얼마인지를 알아야지 어, 내가 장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개인 투자자분들은 급등주나 뭐 그런 거 말고 모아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 또는 안정적인 종목에 투자하셨으면 네, 좋을 것 같고요. 주식을 모르시면 그냥 이티에프라고 해서 어, 유튜브 쳐도 이티에프에 대해 자세하게 엄청나게 설명해 주시는 분도 많고, 그냥 코덱스, 코스피 이백, 어, 레버리지 같은 건 하지 마시고 코스피 이백 그런 거에 사시면 아마 어, 우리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제가 볼 때는 뭐 적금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영상은 어, 마치고요. 다음에 또 어, 리딩 할 수 있는 종목이나 뭐 그리고 좋은 종목 있으면 또 발굴해서 어, 뭐 사라고 하시는 건 아니고 일단 뭐 관심 종목에 넣었다가 주가가 어떻게 변하는지도 공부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 차원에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